노아 홍수를 통해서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죠. 심판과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노아 홍수 사건을 잘 알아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을 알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이 방주 안에 들어온 자, 다시 말하면 교회 안에 들어온 자는 심판 때 살고 밖에 있는 사람들은 죽겠죠. 방주 안에 들어온 것이 구원이고 들어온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이 구원에 대한 삶이다라는 거죠. 아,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올 때는 어찌 보면 쉽게 들어와 올 수 있어요. 근데 들어와서 어, 사는 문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을 따라 사는 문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또 불평도 있을 수 있고, 여러분도 신앙생활하면서 그렇죠? 말씀이 여러분들을 옥죄이기도 하고, 말씀이 여러분들을 풍요롭게도 하고, 말씀이 여러분들을 힘들게도 하고, 그렇죠? 이 말, 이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하나님이 간섭을 한다는 거예요. 어, 사십 주야가 비가 내리고 나니까 비가 그치고 백오십 일, 오 개월 동안에 거쳐서 바람으로 말려서 말리고 나니까 나왔어요. 그러니까 방주 안에서 계속 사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도 이 땅에 와서 살지만 이 교회에서 영원히 사는 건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지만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영원 세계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전부가 아니에요. 노아가 그 방주 안에 있을 때 굉장히 편했을까요? 힘들었을까요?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캄캄하고 거긴 전기불도 없었잖아요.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냥 그 안에 짐승들은 그냥 냄새나고 뭐 숨도, 공기도 안 좋아서 숨도 제대로 셀 수가 없었을 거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웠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도 꼭 좋은 일만 있고 편하지는 않아요. 고통스러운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보시면서 어떻게 할까? 거기에 있는 모든 고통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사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힘들고 어렵고 이걸 하나님이 알고 기억하사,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면 내기에 어려움이 와도 견뎌낼 수가 있어요. 노아가 거기서 견딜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나를 축복하신다고, 나를 분명히 방주에서 구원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 고통과 아픔과 냄새나는 것과 샤워를 못하고 고통스러웠어도 거기서 견뎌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아, 내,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때가 되면 기억하사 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불평이 사라지고 원망이 사라지고 고통이 떠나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이 많아요, 여러분들도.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사, 내 처지를 기억하사, 내 자녀 문제를 기억하사, 내 경제 문제를 기억하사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실 거야. 만약에 이런 믿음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셔요. 기억하셔요.